나이아가라 폭포의 이름은 왜 그렇게 붙었나요? 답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나이아가라 폭포의 슬픔. 나이아가라 폭포에는 다음과 같은 전설이 있다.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하기 전 나이아가라 폭포의 상류에는 한 인디언 부족이 살고 있었다. 이 부족은 1년에 한 번씩 폭포의 신이라 믿고 있는 그들의 신에게 예쁜 소녀를 제물로 바치는 풍습이 있었다. 그들은 1년의 중심이 되는 달의 보름날에 폭포의 신에게 부락의 소녀 중 한 명을 산채로 강물에 떠내려 보내는 식으로 제물을 바쳐왔다. 어느 해 그해도 역시 제물로 바칠 소녀를 제비뽑기로 가리게 되었다. 부락의 모든 소녀가 제비뽑기에 참가했는데 거기에는 추장의 어린 딸이 포함되어 있었다. 추장은 공정을 기하기 위해 자신의 딸을 내보냈는데 그만 자기의 딸이 제비에 뽑혀 제물로 바쳐지게 되었다. 외동딸에다가 일찍 어미를 잃은 딸을 온갖 정성과 사랑을 쏟으며 해왔는데 거대한 나이아가라의 폭포 속으로 흘려보내야만 하는 추장의 심정은 찢어질 듯 아팠다. 그러나 추장의 얼굴은 근엄했다. 공정한 방법을 거쳐 선출되었고 부락민들에게는 그것을 보여주어야만 했던 것이다. 제삿날이 되기까지에는 많은 시간들이 흘러갔지만 추장은 단호하고 엄숙했다. 마침내 신에게 바치는 날이 왔다. 꽃으로 온갖 장식이 된 배 안에는 조그만 소녀가 울고 있었다. 그 배는 젓는 노 하나 없이 그냥 물결에 흘러가게끔 만든 배였다. 이윽고 배는 나이아가라에 띄워졌고 소녀의 울음소리는 더욱 커져만 갔다. 소녀는 아버지를 애타게 불러댔지만 그 소리는 거대한 물소리에 파묻혔다. 배는 폭포의 낭떠러지를 향해 곤두박질 치기 시작했다. 이때 수풀 속에서 한 남자가 배를 저으며 다가왔다. 추장이었다. 추장은 소녀가 탄 배로 다가가 어린 딸의 손을 꽉 쥐었다. 추장은 울고 있었다. 그리고 딸을 향해 엷은 미소를 지었다. 소녀와 아버지가 탄 배는 마침내 엄청난 폭포의 물줄기 속으로 떨어져 보이지 않게 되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